서울을 가보지도 않았던 사람들이 그 서울이 배경인 작품을 왜 저렇게 우냐 하니까 그분이 발끈해갖고 이게 안 슬프냐고 그분도 그분도
음. 음. <laughs> 너가 나한테 따지듯이 그 공연을 보고 나서 퇴근길을 기다렸어. 사람들의 들뜬 분위기 속에서 같이 있고 싶은 거, 웅성웅성 하고 싶은 거지, 나도. 나는 되게 또 신선했던 게 뭐냐면 우리는 되게 익숙하잖아. 남주 여주 있고 멀티맨 있고. 그 브로드웨이는 그런 룰이 잘 없어. 내가 보기엔 사랑은 비를 타고부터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특징적으로 볼 수 있는 멀티맨이라는 게
외국엔 없어요.
아니 없는 게 아니지만 나 본 적이 없어, 외국 뮤지컬에서.
외국 뮤지컬들은 showstopper들 막 이렇게 쇼 진행하는 엠씨 같은 역할들은 꽤 많았던 것 같은데 그런 식으로 멀티맨 같은 경우는 주로 소극장 뮤지컬 활발한 우리나라가
근데 그렇지. 그게 약간 이게 좀 제약된 제작 환경이잖아. 사람 많이 쓸 수 없고 이게 지방을 막 다니기 좋아해야 되니까 남주 여주는 분명히 있어야 되는데 중간에 이 사람 경찰도 했다가 뭣도 했다가 막 이런 거는 우리한테 되게 익숙한 거야. 우리는 되게 많잖아, 그런 게. 소극장 뮤지컬에서 우리나라가 굉장히 특징적인 거라고. 근데 내가 그거를 뉴욕에서 딱 보니까 그 방식, 그 공연 방식을 뉴욕에서 보니까 되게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이게 되게 신선한 구조네, 뮤지컬에서.
네.
그 장면 분위기 딱 만들어주는 건 태상이에요.
아,
그리고 멀티맨으로서의 역할은 이제 제임스 배우가 해요.
아, 재밌다.
한국 공연을 보고 어떤 구다리에서 그게 감동받고 울었는지.
그 사랑이라는 거는 결국에 보편성이 있는 이야기잖아요.
그렇지, 남녀 간의 사랑뿐만이 아니라 뭐,
네. 그냥 사랑이라는 것 자체, 왜냐면 그 걔네 둘은 로봇이잖아요.
응,
그러니까 인간의 형태를 한 기계인데 마지막에 순간에서 이제 결정을 내릴 나를 위한 선택이 아니라 상대를 위한 선택을 한다는 거에서 되게 감동을 받은 것 같아요.
응. 아, 그래?
이 두 기계가 만들어낸 건 가장 인간적인 사랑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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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도 많이 울었어?
감수성이 풍부했던 것도 있는데 인간과 로봇의 관계 그런 것도 좀 여러 가지로 이야기를 많이 풀어냈던 게 좀 신기하고.
올리버라는 캐릭터가 제임스를 기다리잖아요. 그 자기 전 주인이었던.
그렇지, 그렇지. 응.
보통은 주인과 로봇이라고 하면은 단편적으로 생각하는데 제임스는 그거를 좀 많이 부숴줬던 거죠.
음. 결혼을 하지 않은 젊은 총각이 그렇게 동반자, 배우자에 대한 그런 진지한 생각을 하고 인터뷰를 한다는 게 참 멋있다는 생각을 했어. 이게 아까도 말했지만 젊은 시절의 사랑은 보통 되게 사랑을 안 해본 사람일수록 되게 피상적이거든. 좋은 점을 사랑해서 사랑에 빠진다고 생각하잖아, 보통. 아니거든. 진짜 사랑에 빠지는 구다리는 내가 보기에는 좀 빈 부분이야. 어, 그, 아, 내가, 아, 내가 이 사람을 이걸로 도와줄 수 있겠다.
그 사람의
내가 이렇게 해줌으로써 이 사람은 좀 되게 잘 될 것 같은데? 이럴 때 되게 잘, 잘 스며들어, 그 사람한테. 그래서 이제 한 십 년, 이십 년 같이 살다 보면 칠십, 팔십이 돼서 내가 팔을 못 움직이게 됐을 때 이 사람이 내 팔이 돼줄 수도 있는 거고, 그렇지 않은 사람하고는 할 필요도 없어. 지밖에 모르는 놈들 있잖아. 큰일 나. 응.
그래서 너네도 약간 그런 삶에 대한 깊은 성찰? 그거를 하는 거로 가장 좋은 게 이런 연극 같은 공연 같은 거잖아. 그렇게 사람들이 많이 공감하고 좋아하는 작품이 좋은 작품이겠지, 어쨌든. 나는 좀 그런 선입견이 있었어. 체홉이나 막 우리 지금 공부하는 것들 있잖아. 뭔가 어떤 메시지를 주고 복합적으로 뭔가 생각하게 하는 어, 머리 아픈 것들. 그런 걸 되게 예술적인 어떤 그런 걸로 보고 그렇지 않은 것들을 되게 이렇게 되게 빤하고 쉬운 거에 대해서 조금 어, 경, 경시하는 경향이 있었는데.
그런 생각 많이 했어요. 부모님이 제가 여기 학교에서 연극을 하나 보러 오시잖아요.
음.
너무 힘들어요. 이게 무슨 내용이야? 그래서 그래서 아 정말 관객들에게 정말 잘 다가가는 이야기도 중요하겠다.
음.
원래 저희들이 하고 싶었거든요, 학교에서. 워크샵을 하고 싶었어요. 이 학년 때.
아.
메일도 보내고 막 해서 혹시 이거 학생 공연 라이센스, 아마추어 공연 라이센스를 취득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고 문의까지 넣었는데 좀 어, 아쉽지만 어쩔 수 없다. 그냥 졸업 전에.
뭐 졸업 전에 한번 해보자. 봤던 것도 있지만 빵 터졌잖아.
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